가성비 최고, 루앙즈 브랜든 크로스백, 보스턴백, 백팩 소개 영상입니다. 가성비 끝판왕 루앙즈 가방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브랜든 세이프 백팩, 지금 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백팩을 81,880원에 득템할 기회. 가성비 최고. 더 자세한 내용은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4위입니다. 가볍고 실용적인 브랜든 멀티 패커블 보스턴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수납력과 편리함으로 여행, 운동, 일상 모두 만족. 지금 바로 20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브랜든 멀티 패커블 백팩, 지금 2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가볍고 실용적인 이 백팩은 넉넉한 수납 공간과 편리함까지 갖췄습니다. 브랜든 크로스백으로도 활용 가능한 이 멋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모스트아웃 확장형 미니 크로스백과 동전지갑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가방은 당신의 스타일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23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루앙즈 클래식 보스턴백. 가볍고 튼튼한 캔버스 원단으로 제작되어 여행과 골프를 더욱 즐겁게 해줄 거예요. 지금 63% 할인된 특별 가격 35,900원에 만나보세요.